카카오 카풀에 반대한 충북 택시조합들이 이십 일 서울 상경으로 택시 운행 전면 파업을 돌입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. 충북의 수부도시인 청주시의 지역 곳곳에는 택시 한 대를 볼 수 없을 만큼 한산한 분위기를 보였습니다. 평상시 줄을 잇는 청주시외버스터미널에 텅 비인 택시 승강장에는 미처 파업 소식을 듣지 못한 승객들로 불편을 호소하기도 했습니다. 버스터미널에서 택시를 기다리는 한 청주시민입니다.
아, 어, 일단 그쪽 입장도 있고 저 입장도 있는데 저희가 너무 교통수단 갑자기 모두가 파업을 해버리니까 이 교통에 어려움을 겪는 것 같아서 힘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무쪼록 서로 윈윈하는 관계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.
한 달 동안 충북의 관광명소를 둘러보러 청주에 도착한 중국 관광객들은 택시가 없어 난감한 처지에 걱정이 한시름 놓여 있기도 했습니다.
네.
아, 산동에서 여행으로 어, 뭐 며칠 며칠 오신 거예요?
네. 한 달이요. 그냥 여기 가요.
가까운 데서?
네.
아, 알겠습니다.
스무 분 이상.
스무 분 이상이요? 오전에만?
네. 안내문을 간단하게 써서.
아, 안내문.